오늘 오전 현지 시간 아홉 시 이십이 분에 미 해군 소속 핵잠수함 유에스에스 몬테나호가 탑승자 전원과 함께 여기서 삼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해역에 침몰했어요.
아이, 맙소사.
그 후로 아무런 연락이 없고 사고 원인도 파악이 안 된 상태입니다. 당신네 회사 협조를 받아 해군의 구조작전에 그 시설을 사용하기로 했는데 작전 명령은 Operation Salvo.
아, 그럼 우리더러 잠수함을 찾으라는 거예요?
아니, 어, 위치는 알아요. 그러나 수심이 육백 미터나 돼서 우린 내려갈 수가 없어요. 잠수함에 들어가 생존자를 찾아볼 잠수부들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해군에도 구조 장비가 얼마든지 있지 않습니까?
태풍이 몰려오고 있어서 구조 장비들을 공수해올 시간이 없어요. 단시간 내로 태풍에 상관없이 현장 격군을 시도할 수 있는 건 현재로선 당신들뿐입니다.
왜 우리가 그런 험한 일에 목숨을 걸어야 되죠?
아, 회사에서는 여러분에게 정상 잠수 수당의 세 배에 해당하는 특별 보너스를 지급할 예정입니다.
아, 좋아요. 마음에 듭니다. 좋아요.
<laughs> 세 배를 준다면 비니라도 먹어치울 수 있어요.
내용에 불을 붙이고 마루금을 끄는 건 어때요?
시끄러, 이 친구야.
회사와 해군이 어떤 협상을 했는지는 몰라도 여기 이 사람들은 자격이 없습니다.
아, 아, 돈 준다는데 왜 그래요?
우린 석유 노동자들이에요. 시끄러, 시끄러.
아이, 먼저 우리 돈 좀 봅시다.
제발 조용히 좀 해.
예?
아, 여기 이 사람은 커피대입니다. 대위가 세일팀을 데리고 내려가서 작전을 지휘할 겁니다.
누굴 내려보내든 그건 좋지만 이 굴착 기지에서는 내가 책임자입니다. 이 사람들의 안전에 관한 건 나와 하느님만의 문제란 말이에요. 일이 위험해지면 즉각 손 뗄 거예요.